안녕하세요. 구십일 년생 정우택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지연씨, 지연씨? <laughs> 일어났어요? 다행이다. 아, 걱정 많이 했어요. 아, 앞에 있는 거 좀 드세요. 제가 차려놨어요. 아, 먹어야 기운 차리죠. 그리고 그 혹시 낯설어 하실까봐 베개랑 이불은 준비해놨어요. 잠옷도 제가 갈아입혀드렸고요. 아, 아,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지난번에 편의점에서 저 만났을 때 왜 모른 척했어요? 에이, 아, 그거 거짓말이지. 이 거리에서 어떻게 못 알아봐. 아, 혹시 내가 백수라서? 진짠가 보네. 아니, 나가고 싶으면 나가도 돼요. 아, 진짜예요. 문도 열려 있는데. 어, 근데 다음번에 붙잡혔을 땐 팔다리는 잘라야겠다. 그래야 도망 안 가지. 어, 지연씨, 왜, 왜 그래요? 왜, 왜 그래요? 예? 나, 나, 나 나쁜 사람 아니에요, 지연씨. 나 봐봐요. 지연씨, 나 봐봐요. 나 좀 봐요, 지연씨. 나 좀 보라고, 이 씨발년아, 진짜. 아, 미안해요. 내가 좀 욱했네. 어. 아, 진짜 섭하다, 근데. 아니, 나는 이렇게 지연씨 좋아해 주는데, 어? 지연씨는 왜 안 좋아해 줘요? 에이, 섭섭하게 진짜. 에이, 이쁘다. 지연씨, 나랑 있을 땐 웃어줘요. 예? 내가 잘 돌봐줄게요. 사랑해요.